우리 테슬라 틴팅 보러 왔어요. 멋있어. 불도 나오고.
15만 원.
<laughs>
아이,
우와. 우와, 불 들어와.
오, 이게 아니, 이거는 진짜 방송 깔고 갈 거라서. 언제
엥? 이렇게 해서 당기면?
시트 폴딩은 3단계까지 되고,
지금 3단계 해놓은 거예요.
여기 맨 뒤에고, 이게 1단계.
아, 웬디가 낫겠네요.
와, 진짜 흰색. 이거 닫고.
충전은 어떻게 하죠, 전기?
충전이요? 아, 차에서 누를 거 없어요. 그냥 꽂으시면 돼요.
아,
이제 아파트 충전기가 있다.
예.
빨간색?
B, B. 아, 이것도 이쁘네.
응, 응.
오, 이것도 진짜 이쁘다.
우와.
오, 이것도 이쁘다.
뭐지?
무난하고, 그러니까 레인보우가 조금 이래
네. 아,
일단 요걸로 할게요.
아니, 길게 안 하고? 짧게. 이것도 검정색으로 한 거예요. 하늘이 보이고. 팬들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네.
드라이브 스루를 하고 싶으나 차 폭을 몰라서 못해요.
모르는 위험 상황을 위해 얘를 붙였습니다.
내 머리
200m 이후 우회전 후 북대구 IC 방면입니다.
다 보인다 이렇게.
대구 IC 갑니다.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다 보이고요.
북대구 IC 방면입니다.
야, 요크 핸들 적응 좀 해야 되겠다 근데 이거 핸들이
남편은 20.5도 에어컨, 저는 25.5도 이렇게 다르죠, 온도가. 개방감이 아주 너무 예쁘죠? 도착하면 몇 프로 남는지도 보이고요. 저희는 지금 에어비앤비를 갑니다. 차들이 이렇게 가고 있고요. 누적 주행거리 14km. 완전 귀엽죠? 하늘 썬팅, 일반 하늘 썬팅으로 보는 하늘. 갑자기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물방울이 가요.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비가 많이 와요. 많이 와요. 충전 포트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충전 포트가 열립니다. 불빛이 이렇게 나고요. 불빛이 납니다.
계산하는
그러면은 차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아니고
충전 중 일단은
도전 게임하라고 나왔는데 너무 어려워요. 남편은 1등 하고 있네요. 저는 5등, 3등. 어머, 다 박았어요. 순위와 5순위. 이야, 재밌다. 이렇게 13,000원이 넘어가고 있고 25분 정도 남았고 벌써 65%나 되네요. 치는 곳에서 완전히 있어 봤는데 아직 선 틴팅이랑 뭐 하진 않았는데 엄청 뜨겁습니다. 손이 아주 아주 뜨거워요. 저희 처음 느껴보는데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엄청 뜨겁네요.
계란 후라이 굽히겠다.
계란 후라이 굽히겠다는데 아, 좀 많이 뜨거워. 어머어머, 화상 입을 정도예요. 이거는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안쪽에 보이고 실제 날씨 이렇게 보이고 날씨 이렇게 보이고 안에서 보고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이거 이렇게
끝나고 제가 운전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어색하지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하하하하.
아니, 글로브 파크가 아니고 얘는
집밥 먹이는 중입니다. 고생했다.
7시간 45분.
7시간 45분을 해야 합니다.